갑니다. 오늘은 1회 5탄까지 갑니다. 파워업. 좋아. 오늘 꿈이 아니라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야. 오, 나이스. 아, 이거 뭐야, 근데 이거. 야, 이거 먹다 죽겠다, 이거. 적당히 저거 먹어야지, 저것도. 아, 이 캐릭터가 제일 좋대요. <laughs> 마음에 들고 안 들고는 중요한 게 아니야. 저는 성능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laughs> 저 성능충이에요. 아니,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굉장히 강캐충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바로 적용이 돼버리죠. 킹오브만 강캐충이 아니에요. 나 뭐 일단 1회 5탄까지 가는 게 저는 중요하기 때문에 캐릭 성능이 제일 중요해 지금. 딴 거 뭐 잘 모르겠어. 굉장히 강캐충이기 때문에. 좋아. 시작 좋잖아. 깔끔하니. 아니, 정복은 불가능하고요. 제가 볼 때. 1회 5탄까지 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 게임 되게 어려워. 슈팅 게임들이 확실히. 아, 그만 나와, 그만. 뭐 이렇게 많이 나와.
어허, 또 섣부른 예언을 하시네. 오늘은 다릅니다. 오늘은 아니에요. 아, 그냥 써, 그냥. 잘했어. 써. 어설프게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써. 안전하게. 야, 좀 죽어라. 왜 이렇게 안 죽어? 그래. 꿀돌님 LG 팬이신가? 미래를 거의 점치시는데? 뭐 내가 약간 또송냐라는 그 느낌이 많이 났거든요. 내가 어이씨. 아, 내가 폭탄 너무 많이 썼는데? 아, 그래, 죽는 거보다 나아. 많이 써, 그냥. 많이 쓰고 안 죽으면 돼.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진짜 악랄하다, 얘네. 아니, 너무 악랄한데? 이 플레이가? 킹오브요? 킹오브는 좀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 약간, 어우, 씨, 그냥 쓰자. 안 돼, 그냥 써야 돼. 아, 진짜 개어렵네, 이거. 건버드 미친 게임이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아! 아, 진짜 개어려워, 이거. 미쳤어, 이거. 난이도가. 아, 진짜 어렵다, 이거. 그냥 어려운 게 아니야. 이게 대체 이런 거 어떻게 끼는 거야? 아! 아! 아, 이거 진짜 개어렵네, 이거.
아, 뭐야. 아, <laughs> 라펜드님, <laughs> 20, 뭐, 후원, 아니, 뭐야, 저거. 호스팅 감사합니다. 아, 이거 진짜 개어렵네, 진짜. 아, 이거 어떻게 깨지, 이거? 이게 1에 5탄까지 어떻게 가야 돼? 너무, 너무 어려운데, 이거? 아, 이거 뭐, 근본적인 해결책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는 뭐 깨질 못할 것 같아. 1에 5탄까지 가는 것도 어려워, 이거. 아, 진짜 어렵네. 너무 어렵다. 잘하는 사람들 거 보고 공략 좀 따라. 어이씨. 야, 1탄부터 얘네는 자비가 없어. 야, 1에 1이면은 좀 약간 쉬엄쉬엄 가거든? 얘는 근데 자비가 없네. 벌써 1에 1부터 난이도가, 건버드는 난이도가 진짜 다른 거에 비해서 더 어려운 느낌인데? 그 사이큐에서 만든 게임들 중에? 아니, 뭐, 그 막 극악한 그런 거 말고 막 그런 막 진짜 말도 안 되는 막 난이도의 그런 거랑 비교하면 쉬운 걸 수도 있는데, 아니 이게 상대적으로 약간 그 어려운 느낌이야. 이거 되게 뭔가 공략을 보고 해야 되나 봐, 이거. 안 그러면 이거 못 깰 것 같아. 1에 5까지 가는 거 자체도 쉽지가 않네. 공략 안 본다고요? 전 상남자가 아니니까. <laughs> 저는 공략 보고 공략이라도 봐야지. 못 깰 것 같으면 공략이라도 봐야겠어. 그거 보고 깨야겠어. <laughs> 그거라도 보고 깨야지. 안 그러면은 별로 의미가 없어. 깨야 돼. 깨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빨리 저런 애들, 큰 애들 빨리 잡아줘야 돼. 작은 애들도 뭐 잡으면 좋지만 큰 애들이 가만 냅두면은 발광하기 때문에 그 큰 애들 빨리 잡아줘야 돼. 어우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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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우.
아, 공략 봐도 못 깨요? <laughs> 아, 오, 야, 뭐야, 또 죽을 뻔했다. 웃겨가지고 죽을 뻔했잖아. 아, 나 진짜 방금 죽을 뻔했다. 오, 오우, 오우, 오우. 깰 수 있다, 깰 수 있다, 깰 수 있다. 깼다, 깼다. <laughs> 아니, 씨. <laughs> 공략 봐도 못 깰 거라는 그런 말은 지금 예측을 못했네, 내가. 약간 예측 밖의 말이어가지고 좀 놀랬네요. 야, 그만, 그만, 그만! 와. 아, 큰일 났다, 이거. 또 갇혔다, 이거. 그만, 그만, 오지마! 오지마! 아, 폭탄 진짜 이거 너무 까다로워, 이거. 아, 어우. 진짜 너무 까다롭다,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다. 폭탄 너무 많이 썼다. 폭탄 하나밖에 없어, 벌써. 약간 조진 느낌 나는데. 어? 어? 어우, 씨. 어! 써, 그냥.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아, 이거 끝나고 그러면은 스노우브라더스 한번 해볼까요? 어어어어.
죽어! 오, 피했다. 나이스. 잘했다. 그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우, 진짜. 야, 난이도 미친 게임이야, 이거. 아, 나 폭탄 써야 돼, 여기서. 어쩔 수 없어. 써. 아, 이런 걸 원코인 하는 사람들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대체. 사람들이 아니야, 이거. 아우! 아까워. 아우. 야, 1회 5탄까지만 가자. 아니! 아니, 왜 안 죽어, 얘? 아, 조졌다, 얘. 졸라 어려운데. 아! 아, 이거 얘 진짜 졸라 어렵네.